마이데일리 정지현 기자 종합 편성 채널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가 안방극장의 화려한 피날레를 안길 언택트 땡큐 콘서트 특집을 선보인다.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 2톱 7과 미스레인보우가 전국에서 사연을 보낸 찐팬들을 직접 찾아가거나 영상통화를 통해 일일 딸로 노래 서비스를 해드리는 지상 최대 노래 효도쇼다. 이와 관련 20일 방송되는 내 딸 하자 특집 땡큐 콘서트에서는 그동안 내 딸 하자에 보내준 트롯 어버이들의 사랑과 응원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전한다. 무엇보다 비대면으로 진행된 언택트 땡큐 콘서트는 역대급 퀄리티와 내 딸들의 변신이 더해져 눈길을 사로잡았다. 먼저 내 딸들은 트롯 어버이들이 직접 선정한 톱 7의 best of best 무대를 재구성, 더 큰 감동을 선사했다. 홍지윤은 댄서들과 카리스마를 풀장착한 새벽비를, 양지은은 대금 도령으로 변신한 붐과 더불어 쑥대머리를 선보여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여기에 별사랑이 남댄서와 환상적인 댄스 실력을 뽐낸 배삼의 무초를 열창하는 등 이전 무대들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된 퍼포먼스로 안방 일렬을 들끓게 했다. 또한 내 딸들은 트롯 어버이에게 꼭 불러주고 싶었던 노래를 최초로 준비해 분위기를 드높였다. 전율 가득한 양지은이 나에게 애절한 보이스로 완성한 홍지윤의 시절 연인은 물론 구성진 리듬이 돋보이는 김다현의 15야, 절절한 감성을 끌어올린 김태현의 왜 돌아보오 등 새로운 레전드 무대가 탄생, 환호성을 자아냈다. 또한 내 딸들은 살 떨렸던 미스트롯 2의 경연을 재현하는 듯 메들리 팀 배틀에 나서 긴장감을 돋웠다. 양지은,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 강혜연의 블루팀과 홍지윤, 김다현, 은가은, 황우림의 레드팀을 구성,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댄스 트롯부터 추억을 소환하는 7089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한 것. 이를 갈고 준비했다라고 밝힌 내 딸들이 우열을 가릴 수 없는 흥의 대전을 펼친 가운데 어떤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궁금증을 모으고 있다. 그런가 하면 미스트롯 2톱 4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이 국악 어벤져스로 의기투합, 펌 내려온다로 또다시 화제의 무대를 꾸몄다. 특히 환상적인 레드 퍼포먼스와 AI 댄서에서 댄스 여신으로 돌아온 양지은이 댄스 브레이크에 호기심이 쏠리고 있는 터. 더욱이 내 딸 하자에서만 볼 수 있던 내 딸들의 단체곡을 비롯해 급기야 트롯 어버이들의 진심에 폭풍 오열한 내 딸들의 무대 등 내 딸들이 전할 시즌1 마지막 이야기에 관심이 고조되고 있다. 제작진은 내 딸들은 트롯 어버이들이 전해준 무한한 사랑에 보답하고자 언택트 땡큐 콘서트 준비에 최선을 다했다며 트롯 어버이들을 향한 내 딸들의 무한한 감사는 계속된다. 그 마음처럼 웅장한 무대들이 쏟아질 언택트 땡큐 콘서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 20일 밤 10시 방송. 사진 TV조선 제공. 정지현 기자 WINDFLY all@mydaily.co.kr C 마이 데일리 무단전제 앰프 재배포 금지.